네, 안녕하세요. 연호TV 연호입니다. 오늘은 바로 제가 쓰리디 운전교실 고가도로 버그 두 가지를 보여드릴게요. 자, 먼저 첫 번째, 일단은 제가 고가도로로 가서 보여드릴게요.
난 그냥 자기랑 지금처럼 이렇게 소소한 행복 누리면서 달콩달콩.
자, 중지하고, 아, 중지를 못하구나. 이것 좀 비켜줄래요?
행복이 왜 맨날 치사하게 소소해야 돼?
가자. 자, 일단은 고가도로로 가줍니다. 갑시다. 우후! 야, 비켜라! 야, 비켜! 파세! <laughs> 아야야, 오지마, 오지마. 야, 이 잠시만.
설이가 말하던 그 소소한 행복, 그 착했던 희생이
자, 일단은 이렇게 해서 갈게요.
결코 소소하지 않고 사랑 가득했다.
자, 이제 곧 나타날 겁니다. 버그. 첫 번째 버그를 보여드릴게요. 고가도로 버그. 소리 좀 줄이자. 어휴, 놓쳤다. 저기 있다. 자, 자, 보십시오.
너 이거 뭐야?
왜?
너 나랑 몇 년을 같이 살다시피 했는데 왜, 왜 지 이거밖에 없어?
이 차가 올라가죠?
옷은 죄다 내 티땡이고 내 면도기는 박스로 쟁여놨으면서 왜 지 거는 지 화장품 죄다 샘플만 있고.
올라가네.
나 네가 이러는 게 너무 싫었다고. 나 네가 이럴수록 더 과장되고 싶고 더 죽어라 영업뛰고 더 악착같이 그냥 더 중창도 만들어가고 싶었다고.
갔죠, 이렇게. 이렇게 가면 보세요.
내가 언제 한 번이라도 그런 그게 중요한
<laughs> 야! 거기 막혔어!
너는 안 중요해도 나는 중요했어.
그래!
아, 잠시만.
그랬겠지.
이런 버그가 있고요.
네 블로그 이웃들은 죄다 좋은 집에 막 죄다 좋은 싱크대 좋은 막 오븐에다 김치 구워 먹고 살고 너는 거기다 막 집이 너무 예쁘다 댓글이나 달고.
자, 다음 버그를 보여드릴게요.
그러니까 내가 언제 그런 거 부럽다고 한 적 있냐고.
나는 그게 너무 싫어서 공동시장 할부 떡볶이로 기름도 젓가락으로 내가 다 찾아냈어.
다음 버그.
나 악착같이 인센티브 따고 인사고과에 놀린 거라고.
그, 아! 제가 제 멤버 중에 던져슬라임이라고 있거든요.
너한테는 그냥 다 중요했구나. 그래서 그런데 육 년을 버렸어?
던져슬라임님 구독 많이 해주세요.
설아,
그러면 던져슬라임님과 저의, 저가, 저의, 저희가 좋아합니다.
너 데려다가 내가 원룸에서 신혼집 차려?
안 그러면 우리 섭섭합니다.
설이야, 나는 너한테
아, 이건 좀.
A급 특급은 못 해줘도
다음은 저 저차, 이 차 있잖아요.
그냥 나 중간만큼은 해주고 싶었어.
이 차를 보면 이렇게 올라가잖아요.
내가 너무 자존심이 상해서 이딴 구접스러운 소리 하기 싫었어도
보세요. 아, 이거 끝까지 올라가네.
내 작은 전세 하나는 구해놓고 시작하고 싶었다고. 근데
보시면 떨어져요, 뒤로.
내가 육 년을 뺑이쳐도 그 중간이
이렇게.
오야!
힘들더라.
방금 보셨나요? 이 차 버그. 아, 이, 이런 버그가 있습니다. 고가도로 버그. 이런 버그가 없어졌으면 좋겠다. 아. 야, 그만 떨어져, 좀! 그만 떨어져! 제발. 응? <laughs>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끝으로 가도록 하죠. 꽉! 꽉!